구원이 왜 필요할까요, 어머니?
내가 인생에 사는 거는 구원이 필요하지요.
아, 그러세요.
아유, 그러시구나.
이제 틀렸어도 인정해 주는 거.
그러니까 시편 51편 5절에 다윗의 고백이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응?
이렇게 말씀. 다시 한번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예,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네요. 아멘?
예.
안 됐어.
그래서 어머니 구원이 왜 필요할까요?
안 됐어.
그 인생에 사는 동안은 구원이 필요하지요.
아직 안 됐어. 좀 시켜야 돼. 근데 좀 시키면 뚜껑 열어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인생이 안 살면은 그게 안 필요하지만 인생에 사는 동안은 필요하지요.
안 시켰어. 꼭 열어놔.
그렇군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야지 식어.
그래서 왜 우리 인생에게 구원이 필요한가?
조금 식혔어. 아니, 조금 식혔어.
바로 가르쳐 드릴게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우리 인생 사는 것이 항상 기도드리고 살아야 그게 인생에 사는 거예요.
조금 식혔어. 네?
아멘. 그러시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게 왜 구원이 필요한가?
언니 먹으려고.
바로 가르쳐 드릴게요.
예.
죄.
알아서 해보세요.
따라서 해볼까요?
죄.
아멘.
아멘.
자, 죄, 뭐 때문에 구원이 필요하다고요?
잠깐만. 아, 잠깐만.
이렇게 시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아멘. 아유, 잘하셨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시인할 수 있도록 이제 엉뚱한 얘기들을 인정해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죄하고 시인할 수 있도록 어머님 안에 이 심어줘야 돼요.
네.
근데 아무리 내가 죄를 안 저지른다 해도
네. 네.
오빠 여기 줄까?
인생에 살면은 죄가 있습니다.
그죠?
맞아요.
줄까?
저도 그러니까.
아멘.
예. 죄 없을 리가 있어야 인생 사는 게.
못해.
그럼요.
이거 다 느끼고 산다 이거예요.
예.
사람들은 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느끼고 산다는 거예요. 이런 근본된 부분들을 어떻게 가르쳐 줄 것인가가 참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순간에 이 새신자가 죄 할 때 오줌도 나갑니다. <laughs> 시인하게 할 때.
엄마한테 말해줄래?
이게 참 중요하다는 거.
아니.
그 다음 단계 할까요? 그러면 어머니, 우리가 죄 때문에 구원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 죄라는 것이 근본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건 내 생각에서 나오겠죠.
아, 내 생각에서
아, 그러셨군요.
예.
아, 이렇게
그러시구나.
저도 모르게
생각하셨군요.
아, 그렇게,
그런 머리가 돌 적이 있지. 어떻게 저게.
아, 그러셨군요, 어머니.
이분의 잘못된 부분을 들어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음,
근데 이때 싸납게 구르면은 이분은 믿음이 안 자랍니다. 이 바로 자기의 생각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자기 생각이 나와야 믿음이 들어갑니다. 이 참 중요해요.
근데 교회는 우리 아들들 다 교회 다 각각 나가요.
아, 그러시구나.
다 각각 사니까 포항에 살고 대구에 살고 사방에 사니까는 다 각각 교회 다 각각 가도
음, 네.
제사는 안 드려요.
어, 좋으시겠다.
제사는 안 드리고, 예, 이래 앉아서 저거 하면은 이름표만 여기 붙여놔놓고 앉아서 쭉 앉아서 기도드리고
그죠? 응.
그래요. 자, 아, 그러셨군요.
잘하셨어요.
예.
아, 그러셨구나.
까꿍.
어머니, 그러면은 죄 때문에 구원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죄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어디서?
죄는 내가 살다 보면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죄가 있어.
왜냐하면 딴 데로
죄가
예.
생각하면은 혼미.
어디에서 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도 한번 이렇게 해서 돌아오면서 해봐.
궁금하긴 내가 살다 보면 죄가 많지 뭐 궁금해.
아, 그러시구나.
내가 살다 보면 죄를 지죠.
아, 그렇죠.
안 지고 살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인정이 없다.
저도 그래요.
근본?
그래서 어머니, 근본 죄가 어디에서 왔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예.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죄가 온 거예요.
나 하나님 안 떠나봤는데. 맨날
아,
아우,
교회 나가요.
그러셨어요.
그러셨구나.
예.
아, 근데
우리 건너편 쪽에 교회 기도. 그래 내가 여기 오니까요.
아,
내 휴대폰이니까 왜 교회에 안 나오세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와 있다 그러니까 다시는 안 하시네 목사님.
아, 그러셨구나.
난 교회요.
예.
아침밥 안 먹고 새벽기도 맨날 나가서 밥 안 쳐서 징석에 앉혀놔놓고 가서 기도드리고 와서 밥 먹고 이제 일요일 날이고 아니고 간에 항상 교회 나가요.
음.
그러세요.
항상.
아유, 너무 훌륭하시다.
그렇지만,
그러시구나. 그런데 어머니, 죄가 근본 어디에서 왔다 그랬죠?
응.
누구를 떠나서?
우리를 떠나서 하나님한테서 오셨지 뭐 어떻게 와야.
우리 사람이 누구를 떠나? 사람을 누가 만들었어요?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누가 만드셨지?
하나님이 맹기를 시켰지 뭐 누구를 돼.
그쵸? 하나님을 떠나서 뭐가 왔다?
예, 예,
뭐가 왔다? 죄가 왔다.
예.
그래서 누구를 믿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누구를 믿으셔야겠죠?
예,
어머니, 그래서 누구를 믿어야 되죠? 누구를 믿어야 우리가 죄사함 받죠?
구원을 받죠?
죄사함 받고 구원 받죠? 누구를 믿어야?
뭘 믿어야 성경을 믿어야지.
1번,
그게 죄인을 안 붙어 뭐.
1번 하나님, 2번 예수님.
1번, 1번 하나님, 2번 예수님. 누구 믿어야 죄에서 사함 받고 천국 가요?
아, 예수님 믿으면 우리는 괜찮지 뭐.
맞습니다. 아멘.
아멘. 맞았어요. 아유, 잘하셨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이 이제는 예수를 믿었으니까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전도해야지 됩니까?
예, 예.
안 해야 합니까?
우리 어머님은 이제 예수 믿으셨잖아요.
예, 예.
하나님 자녀 되셨으니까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이웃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떠난 영혼에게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이 교회 가자고 맨날 저거 해가지고 데리고 다니면서 기도드리고.
아멘.
전도를 해야 합니다.
아유, 전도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 예.
할렐루야.
예, 잘하셨어요.
아멘. 자, 잘했습니다. 박수.